르륵이 생방송 보는 법, 트위치에 르륵 검색 후 들어오면 됩니다.
아, 우리 집 연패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두 명은 잘하는 사람들이네. 아, 에이스네. 전, 졌는데도 에이스잖아? 어, 이러면 믿을만하다. 첫 번째 판 이지리얼. Let's go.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제일 잘났지. 아이고, 구십 퍼센트에 멈춰있는 거 보니까 하면 다 찌했네. 렉사 옆법이야. 너 만나, 만난다 이제.
수리한 온디.
응? 뭐지? 아, 렉사이 나왔구나. 아, 진짜. 렉사이 넌 뒤졌다. 넌 오일리포시다.
이 사건은
핫베인인가?
계약은 성립.
렉스 차단해야겠다. 저거 정신병 있네.
난 시민들을 위해 봉사할 뿐이라.
이제 존나 처음 맞는 각인데? 탑 졌다 저거. 에라이. 과연? 그래, 졌어.
널 잡으러 가면 모든 게 끝나지.
그렇지, 이거지.
서류 작업보다 현장이 낫죠.
녀석들은 산사태를 당한 기분일 겁니다.
헐, 누가 그렇게 싸가지 없게 쓰래.
헤드샷.
어어어어! 어! 헐, 누가 그렇게 싸가지 없게 쓰래.
헤드샷.
어어어어! 어!
용의자를 발견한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미니언 개오피인데?
그럼 그렇지.
아, 뭐해. 아니, 미니언 너무 많은데? 아니, 나도 미니언 때문에 죽었지만 너도 미니언 때문에 죽은 게 없잖아 있다.
원칙대로 처리하죠. 감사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필토버의 중심은 시민.
빨리 피 깎아놔야겠다. 씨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가
아, 핑퐁 지리네, 이 새끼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. 얘 올라간다. 세트 올라간다.
정말 고마워.
세트 없잖아. 형, 세트 없잖아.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있어.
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다시 보자야 하는 건
어, 야미.
제압되었습니다.
바짝 추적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잘 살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어, 응, 탈, 탈론이 팔 킬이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괜찮아, 우리 타릭이 있으니까 타릭 궁만 믿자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져, 이 새끼야.
수도원에 채우려던 건데. 다시 생각해.
아, 타릭님 옆에 좀 붙어줘요. 나 무서워서 할 수가 없네.
아무리 피곤해서 그런지 차도 계속 빠르면 해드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이
그럼 마인드면 서포터를 하지. 아, 잭스. <coughs> 아리에라, 아리 잘하네. <laughs> 바로 사일러스. 아, 캐틀하기 싫은데 진짜 모르가나 나오니까 캐틀을 해야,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?
이 사건은 내가 맡죠.
아, 존나 꼴보기 싫어.
딱 거기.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야, 이게 캐틀 모르가나지.
결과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호. 나이스.
지키려고 온 것.
아, 캐틀 모르가나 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지려버렸다. 아,
더블 킬.
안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그도 평화가 찾아왔지만 밤은
와, 더 진짜 다 밟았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남들 힘이 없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.
아, 왜 이래? 아, 저 나갔어.
무용지물일 뿐이죠.
존나 꼴보기 싫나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 쉽게 끝나버려요.
아, 아, 이가 씹혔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죄목을 더 추가해야겠군요.
아, 존나 짜증나. 진짜 이런 새끼들 비위 존나 맞춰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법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수 없어요. 내 손도 마찬가지.
아, 노답이다. 그만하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